설청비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버닝 서버 효과적으로 키우는 방법. 자, 버닝 서버는 이제 캐릭터 슬롯이 기본적으로 여섯 개가 있어요. 이제 어, 테라버닝을 만약에 버닝 서버에서 하면 이제 테라버닝 두 개, 메가버닝 백삼십까지 가능한 메가버닝이 또 두 개 가능합니다. 그 다음 이제 어, 본서버에서 지금 생성이 불가능한 제로도 이제 키울 수 있어요. 근데 제로는 이제 백삼십을 키워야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버닝 서버에서 하시는 분들은 이제 테라버닝 두 개, 이백짜리, 메가버닝 두 개, 백삼십짜리 두 개, 제로 이렇게 총 다섯 개를 이렇게 키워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 이제 어, 만약에 본서버에서 이제 테라버닝 하시는 분들은 이제 메가버닝 백삼십짜리 두 개, 제로 하나 이렇게 추천드리고, 이제 어, 나머지 하나 캐릭은 어, 이제 버닝 없이 이제 백삼십까지 키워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버닝 서버에서 본서버로 나중에 리프할 때 리프 가능한 레벨이 백삼십이에요. 근데 이거는 어, 마지막 캐릭 하나는 이제 버닝 없이 백, 버닝 서버에서 백삼십까지 키우는 거는 솔직히 힘들어요. 템 매물이 없어요. 경매장에서 본서버에서 별로 안 비싼 거 그냥 싸고 그냥 뿌리고 다니는 것도 여기서는 정말 희귀한 아이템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뭐 나는 캐릭 슬롯 이제 꽉꽉 채워서 오고 싶다, 그런 분들 아니면은 여기 하나 계정은 이제 좀 냅두고, 이제 버닝 서버에서 테라버닝 하신 분들은 테라버닝 두 개, 메가버닝 두 개, 제로 하나. 뭐 본서버에서 이제 테라버닝 하시는 분들은 메가버닝 두 개, 백삼십짜리 두 개, 제로 하나 이렇게 이제 하는 게 가성비가 좋습니다. 뭐 제로가 있으신 분들은 제로를 안 키워도 되고요. 그 다음 이제 또 버닝 서버에서 가, 가성비 좋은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코인샵. 코인샵을 한 번씩 더 이용할 수 있습니다. 버닝 서버의 장점. 자, 보통 이제 희귀한 아이템으로 불리는 이제 십칠 성 강화권과 이번에 이제 코인샵에서 파는 이벤트리 레전더리 반지 주문서, 요런 걸 이제 캐가지고 이제 본서버로 리프할 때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쏠쏠한 아이템 몇 개 있으면 좀 가져올 수 있긴 해요. 본서버로. 이제 내가 뭐 이제 더 많이 필요하다, 뭐 경코짐도 그럴 수 있고, 그런 분들은 이제 버닝 서버에서 이제 코인 하루에 삼백 개씩 모아서 이제 조금 조금씩 키워주는 거, 그 정도까지는 이제 하는 게 좋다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또 버닝 서버에서도 이제 출첵 같은 경우 이제 황금마차 같은 경우는 이제 계정 공유네요. 이거 루나 서버에서 한번 출첵했는데 이거 버닝 서버에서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이제 출첵 공유되니까 이거는 이제 냅두고 이제 코인샵 한 번 더 이용할 수 있다. 뭐 이제 뭐 이제 음, 이제 링크나 유니온 이제 주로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버닝 서버에서 이제 백삼십이 개 제로 하나, 그 다음 이제 코인샵에서 뭐 물건 하나씩 더 사고 싶을 때 이제 코인샵 하루에 이제 삼백 개 모아서 캐주기, 이렇게 이제 하는 게 버닝 서버를 이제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버닝 서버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효율적으로 할 수 있냐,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봤습니다. 자, 영상 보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제 성수기 됐으니까 신규 유저, 복귀 유저, 초보 유저들, 그 외의 유저들도 이제 도움될 만한 영상 이렇게 하루에 이제 하나씩, 음, 방송하면서 이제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